이번에 만들어 볼 코바늘 인형은 곰돌이푸, 푸, 크리스토퍼 만들어서 왔어요. 사실 그냥 설명만 해드리려고요. 아, 말을 만들어서 와버렸네요. 사실 이거 만드는 작업을 찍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후딱 만들고 와가지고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대신에. 자, 푸 만들기고요. 요렇게 만들어 봤어요. 근데 생각보다 몸통이 작아가지고 조금 그렇긴 하지만, 자, 뒤에 꼬리까지 있죠. 자, 이 머리 시작은 일곱 코로 시작을 해요. 자, 이 어떻게 시작하냐면 이 노란색 실, 아, 준비물은 노란색 실, 빨간색 실, 얘 만들 거 빨간색 실, 그리고 코바늘 삼 호로 할 거고요. 그리고, 어, 눈 표현해 줄 거 검은색 실, 요거 요거 검은색 실 필요하고, 그리고 요거 요거 입 표현해 줄 갈색 실 필요합니다. 자, 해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제 노란색 실로 이제 일 단을 일곱 코로 원형뜨기로, 이 모든 거의 시작은 저 오늘 요번에 만들 거는 다 시작되는 게 다 원형뜨기예요. 자, 이렇게 잡고 돌리고, 아이고, 자, 원형뜨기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 다시 보여드릴게요. 잡고 돌리고, 여기 연결 부분 잡고 넣고 빼고 빼고, 그리고 다시 넣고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했죠? 그러면 이거를 여기 꼬리를 잡고 떼, 당겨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번째 코에다가 넣어주고, 거기서 다시 떠요. 하나, 하나 이렇게 했어요. 지금 일, 일 단 마무리되고 이 단으로 가고 있어요. 그 코에 다시 또 넣고 빼고 하면 늘어나는 거죠. 이번 다음 코에 두 개를 또 떠줘요. 두 개를 또 떠주죠. 이렇게 해가지고 늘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 단을 열네 코까지 떠요. 그러니까 얘는 그 두 개씩 그냥 계속 늘려주는 거죠. 삼 단은 하나 그냥 뜨고 두 개 늘려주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삼 단이라고 쳐요. 삼 단으로 왔어요. 그러면은 하나 그냥 뜨고 그 다음 코에 셋, 그 코에 넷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고 또 다음 코에 한, 넷, 그리고 다음 코에 다섯, 그 코에 여섯 이렇게 넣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삼 단 마무리 됐어요. 그 동일한 방법으로 두 개 그냥 뜨고 두 개 늘려주고 해요. 사 단은 어떻게, 자, 그 다음 단이라고 이제 이십일 코까지 그대로 그 반복한 다음에 이십일 코 왔으면 그 다음에 하나, 둘 하고 그냥 뜨고 다음 코에 셋, 그 코에 넷, 그리고 다음 코 다섯, 여섯 그냥 뜨고 일곱, 그 코에 여덟 해가지고 늘려주는 거죠. 이렇게. 자, 그래서 여덟 해가지고 열, 여, 이, 그 계속 반복을 해가지고 일곱 번 반복하면 되겠죠. 사, 칠에 이십팔이니까. 그러면 이십팔 코가 돼요. 스물여덟 코가 됩니다. 그러면은 그 오 단부터 지금 팔 단까지는 코 늘림 없이 그냥 늘림 없이 쭉 그냥 동일하게 떠주는 거예요. 이십팔 단 그냥 계속 그냥 계속 뜨는 거예요. 이렇게 늘려주는 거예요. 늘려주지 않고 계속 그냥 그 다음 코, 그 다음 코 해가지고 이십팔 코로 계속 단을 늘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팔 단까지 그대로 떴으면 구 단에서는 코를 줄여주는 거예요. 어떻게 줄여주냐? 네 개 그냥 뜨고 두 개 줄여줘요. 그러면 이렇게 네 개를 그냥 뜬다고 생각할게요. 그 다음, 그 코라고 생각하고 하나, 둘, 셋, 넷 그냥 뜨고 줄여주는 거예요. 다시 그 다섯 빼고 여섯 빼고 그리고 빼요. 그리고 계속 그, 그 코를, 그 단을 줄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여섯, 그리고 일곱, 여덟, 아홉, 열은 그냥 뜨고 열하나, 열둘은 줄여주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십사 코로 줄여졌어요. 네 코를 줄여준 거죠. 그게 이 부분이에요. 여기 여기 살짝 살짝 들어간 거 보이시죠? 이 부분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제 또 줄여줬으면 그 다음 단에 다시 볼땡이가 빵빵해졌죠. 그래서 늘려주는 거예요. 이건 어떻게 늘려주냐? 십사 코에서 삼십 코로 늘려놨는데 십사 코, 삼십 코로 늘어났으면 이거는 세 개 그냥 뜨고 두 개 늘려주면 삼십 코가 됩니다. 어떻게 하냐? 똑같아요. 방법은 하나, 둘, 셋 그냥 뜨고 넷 그 코에 넣고 빼, 아니 그 코에 뜨고 그 코에 다섯 또 뜨고 늘려준 거예요. 두 코 늘려줬죠. 여섯, 일곱, 여덟 그냥 떠주고 아홉, 그 코에 열 이렇게 늘려주고 이거를 삼십 코까지 늘려주는 거예요. 한 십 단을. 그리고 십일 단 살짝 더 커졌죠. 그러면 얘는 열네 코 그냥 뜨고 두 코 늘려줄 줄 거예요. 열네 코를 쭉 계속 뜨은 다음에 두 코 늘려줘요. 그리고 또 한 번 열네 코 쭉 떠주고 두 코 늘려줘요. 그러면은 삼십이 코가 될 거예요. 그러고 나서 한 단 그대로 십이 단 그대로 그냥 늘림없이 가고요. 여기서 이제 십삼 단 이쯤이겠죠. 이쯤 이제 줄여줄 거예요. 이제 이십사 코로 줄여줄 거거든요. 그거는 어떻게 하느냐, 네 코, 네 코, 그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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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코가 아닌데 이, 이 두 코 그냥 뜨고 두 코 줄여줘요. 자, 두 코 그냥 뜨고 두 코 줄여줘 볼게요. 하나, 둘, 그냥 뜨고 두 코 줄여주고 하나, 아니 둘, 셋, 넷 이렇게 잡고 빼고 그렇게 삼십이 코를 세 가면서 한 단을 뜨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사 코를 줄여준 거예요. 그러니까 두 코 줄여주고 두 코, 아니 두 코 그냥 뜨고 두 코 줄여주는데 세는 건 삼십이 코까지 세셔야 돼요. 그렇잖아요. 삼십이 코를 지금 이십사 코로 줄여주니까. 그러고 나서 다음 코는 한 코 줄여주고 두 코, 아니 한 코 그냥 뜨고 두 코 줄여주는 거예요. 그것도 이제 세는 거는 이십사 코까지 세셔야죠. 그죠? 이십사 코까지. 그러면 만약에 막판이다, 이제 이, 이 단을 지금 하고 있다 그러면은 이십이, 그러니까 쭉 줄여줬어요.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하고 줄여주면 이게 열여섯 코가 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십오 단 머리 마지막이에요. 그러면 얘는 계속 두 코를 줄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넣고 빼고 넣고 빼고 빼고 계속 여기만 줄여줬나 보다. 그래서 이렇게 쭉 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하나 둘 줄여줬잖아요. 셋 넣고 빼고 넷 넣고 빼고 이렇게 줄여준 거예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여덟 코가 될 거예요. 열여섯 코까지 세주는 거예요. 십오 단은 열여섯 코까지 쭉쭉 줄여주는 거예요. 여덟 코까지 이제 줄여줬다. 이때 어떻게 하느냐, 이 귀 만들어야 되잖아요. 귀는 그대로 그 원형뜨기로 여섯 코, 여섯 코, 그리고 여섯 코 원형뜨기입니다. 여섯 코 원형뜨기 두 단 그대로 떠주고 그 다음에 삼 단은 한 코만 줄여줄 거예요. 어느 코에서 줄이든 상관없어요. 그냥 한 코만 줄여줘서 여기 살짝 모이게 해가지고 여기 귀에 달아줄 거고요. 아, 달아줬죠 벌써. 그리고 코는 여기 코 이게 살짝 튀어나왔잖아요. 우, 아이고 또 밖으로 갔구나. 여기 보면은 이게 코가 살짝 튀어나와 있잖아요. 우리 푸 보면. 그래서 코를 그 만들어 가지고 여기다 달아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일 단은 원형뜨기 오, 다섯 코로 시작해 가지고 이 단은 두 코씩 늘려주고 두 코씩 늘려주고 십, 열 코로 마무리 해가지고 이 붙여주기 전에 코랑 입이랑 코는 검은색 실로 삼각형을 그리듯이 떠서 주고, 그러니까 떠주는 것보다 뭐 이렇게 자수하는 것처럼 해가지고 코는 만들어주고 입은 이제 요색 실로 해가지고 요렇게 해줍니다. 그러고 나서 이 몸통으로 가기 전에 눈하고, 눈하고 눈썹 만들어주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몸통으로 갈 건데, 몸통은 몸, 몸, 이제 코까지 했죠. 몸통, 몸통은 이제 그 빨간색 실로 갈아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빨간색 실이 있어요. 그러면 얘를 자, 보십시다. 자, 몸통은 이제 몸통 열여섯 코로 늘려줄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 여기 이렇게 들어가고 나와요. 한번 들어갔다 나왔죠. 그러면 이거, 이거를 잡아줍니다. 그러고 나서 빨간색 실을 그 잡아준 손가락에 다시 넣고 다시 잡고 빼요. 그러고 나서 코가 시작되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하나, 둘, 그 코에 넣었어요. 늘려줄 거니까 두 코씩 늘려줄 거니까 셋, 그 코에 넷, 이렇게 해가지고 열여섯 코까지 해주는 거예요. 다섯, 그 코에 여섯, 이렇게 해서 계속 늘려주는 거예요. 그, 그러면 이렇게 그 푸 여기 여기 목 부분 이쪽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보니까 두 코씩 늘려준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몸, 몸을 조금 더 키워줘야긴 해야 되는데 너무 급작스럽게 커지지 말고 얘는 모, 몸이 배가 뚱뚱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삼, 그래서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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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사, 사, 십육이네요. 자, 그러면 이십 코로 늘려줄 거예요. 사, 사, 십육이니까. 그러니까 세 코 그냥 뜨고 두 코 늘려주면 돼요.
그래서 이십 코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계속 세요. 하나, 둘, 셋 하고 넷, 다섯 늘려주고, 그래서 이십 코까지 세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사-, 세 번째 단 요 정도 되겠죠? 걔는 이십 코씩 계속 늘림 없이 이십 코까지 그냥 가요. 그러고 나서 다섯 단째 네 코, 그, 네 코를 더 늘려주는 거예요. 여기서 어렵지 않죠? 네 코 그냥 뜨고 두 코 늘려주고, 여기까지가 빨간색이에요. 그러고 나서 노란색 아까 실 갈아타는 거 보셨죠? 그걸로 이제 다시 반대로 노란색으로 갈아탈 건데, 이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자, 갈아타기 전 코에다 넣고 뺀 다음에 실을 잡아준 다음 그 노란색 실을 다시 꺼내, 꺼내 와서 이렇게 당깁니다. 그러면 여기 이, 이 코까지는 빨간 코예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 코부터 노란 코예요. 그래서 하나, 자, 그냥 뜨네요. 그냥 이십사 코 그, 한 단은 그대로 가요. 노란 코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연결이 다시 되죠. 자, 그러고 나서 노란색 실로 여섯 개, 일곱 개까지 갑니다. 그냥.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서 이십 코로 줄여줘요. 또 마지막 단이죠. 몸 마지막 단에 네 코 그냥 뜨고 두 코 줄여주는 거예요. 그, 그건 이제 아시죠? 그러고 나서 뭘 해야 되느냐? 줄여줬잖아요. 그러면 어디까지 했냐? 여기까지 온 거예요. 여기까지. 아유, 여기까지. 여기까지 온 거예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왔으면 다리를 만들기 전에 우선 팔부터 달아줄 거예요. 팔. 팔 여기 있, 있어요. 한 단 원형뜨기 여섯 코 그냥 시작하고 그 다음 코 그대로 가고 그 다음 코 그대로 가요. 그러고 나서 아까 실 갈아타는 것처럼 해가지고 빨간색으로 와서 이건 코 변화 없이 그냥 계속 여섯 코, 여섯 코, 여섯 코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대로 요 코, 요, 여기 양팔을 만들어주면 돼요. 그러고 목 부분, 목 부분에 탁 달아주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하는 게 이제 꼬리죠. 꼬리, 꼬리 여섯 코 원형뜨기 한 단으로 그냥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여기다 이제 다리 만들기 전에 궁뎅이 부분에다가 붙여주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다리를 뜰 건데, 다리는 이제 보면은 우리가 이십 코로 몸이 마무리가 됐으면 보통은 열 코, 열 코씩 하는데 살짝 다리가 그 살짝 벌어지게, 살짝만 벌어지게 한 코씩 뺄 거예요. 그러니까 아홉 코씩 하면 열여덟 코잖아요. 열여덟 코면 두 코가 남아요. 그러니까 두 코를 이 앞뒤로 꼬매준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아, 그러고 보니까 여러분 푸가 여자라면서요? 충격. 아무튼 그래서 다리는 그 아홉 코씩 세 번 넣고 여섯 코로 줄여줄 거예요. 막판에. 그러고 그거는 이제 어떻게 하느냐, 만약에 다리를 만들 거예요. 근데 이게 몸통이다 생각해 보시면 아홉 코를 떠줬어요. 아홉 코 한 다음에 가운데를 센터를 잡아야 돼요. 얘를 다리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몸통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센터가 요 정도잖아요. 이 보면 센터가, 다리 센터가, 만약에 다리 센터가 요 정도다 하면 이, 이거, 이 표시 핀으로 고정 우선 해놓, 해놔요. 얘는 어차피 안 뜰 거잖아요. 그 앞뒤로 해가지고 꼬맬 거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아홉 코가 계속 왔다고 쳐요. 아홉 코를 떴다고 칩시다. 아유, 너무 대충 했네. 하나, 이, 칠, 팔, 구 해가지고 아홉 코로 왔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백으로 아홉 코를 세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코가 만약에 이, 이 코다 하면 이렇게 찹 접어가지고 아홉 코째 이렇게 넣는 거예요. 아홉 코째 이렇게 아홉 코라 생각하면 아홉 코, 그러면 첫 번째 코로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둘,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아홉 코를 뜹니다. 그 단을 마무리를 하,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뺑뺑뺑뺑뺑뺑뺑뺑 돌려주고 세 번 돌려주고 이제 네 번째 단이 왔어요. 그럼 만약에 네 번째 단이 왔다 그러면은 여섯 코로 줄여줄 건데, 이거는 두, 한 코 그냥 뜨고 두 코 줄여주고를 아홉 코씩 세면 돼요. 하나 그냥 뜨고 둘, 셋 줄여주고 넷 그냥 뜨고 다섯, 여섯 줄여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 마무리를 해가지고 쭉 당긴 다음에 그때 여기 이제 다리를 만들었다 치어요. 이제 이쪽 다리는 안 만들었잖아요. 그때 솜을, 솜을 채워주는 거예요. 머리서부터 몸통, 다리까지. 그러고 나서 마지막 다리, 이 다리 여기까지 솜을 싹 다 채워줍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나머지 다리를 똑같은 방식으로 하고 여기 만들기 전에 마지막 사, 네 번째 단 하기 전에 솜을 다시 다리 부분만 좀 채워줘 가지고 마무리를 하고 여기 부분 가운데 부분 꼬매주면 이렇게 싹 다 치워요. 푸가 완성이 되는 거죠. 이렇게 몸을 좀 더 키웠으면 더 귀여웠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조만하게 만들려고 한 부분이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푸 만들기. 여러분 어떤 동영상이 좋으신가요? 처음부터 끝까지 만드는 동영상이 좋으신지, 아니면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와가지고 막 장황하게 이렇게 하는 게 좋으신지.
여러분의 의견 들어보겠는데 사실 말 안 해줄 거잖아요. <laughs> 자, 이게 자세한 그 자세한 그 사진들은 제 거 블로그로 놀러와서 봐주세요. 상세 사진 찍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옆, 옆모습 꽤 귀-, 귀엽죠? 여기 옆모습도 확실히 여기 코가 있어가지고. 그럼 이만 이만.